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박은수입니다. 제가 좀 앞서서 이 베가폰을 받아서 좀 사용을 해봤는데 저는 정말 이 획기적인 기술에 감탄을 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정말 어, 이렇게 다양한 기능이 숨어 있었는데 저는 일단 두 가지로 여러분께 말씀을 드리자면은 정말 사용하기 쉬웠고요. 잘 된다는 거였습니다. 제가 좀 기계를 좀 다루고 서툴러가지고 잘 못하면 어떡하나 걱정을 했었는데 그런 걱정 붙들어 맬 수 있을 만큼 정말 쉽게 구성이 돼 있었거든요. 제가 그래서 이 시간에는 그 미디어 라이브의 핵심 기술을 제가 하나하나 좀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어, 지금 제가 화면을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저 뒤에 보이시죠? 우리 미디어 라이브는 세 가지 카테고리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상단에 동영상, 그리고 옆으로 움직여보겠습니다. 그리고 음악, 그리고 사진 카테고리가 준비가 되어 있고요. 최대 다섯 개의 디바이스까지 넣을 수 있는데 저는 그렇게 미디어 기기가 많지 않아서 일단 제 집에 있는 컴퓨터와 회사에 있는 컴퓨터, 그리고 이 베가폰 세 개의 디바이스를 한번 구성을 해봤습니다. 이렇게 아래로 내리면 어, 이 베가폰에 들어있는 내용이 있고요. 그리고 제 회사 컴퓨터 내용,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희 집에 있는 컴퓨터에 있는 목록을 지금 보실 수 있습니다. 정말 이렇게 세 가지로 구분되어 있으니까요. 이거를 사용하기가 너무 편하더라고요. 이 세 가지 그 카테고리에 있는 컨텐츠들을 바로 이 베가폰으로 다 이용을 할 수 있다는 게 상당한 장점인데 제가 하나하나씩 좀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만약에 제가 집에 있는 피씨의 음악을 듣고 싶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네, 일단 음악 카테고리로 가야겠죠? 네, 맞습니다. 제가 집에 있는 컴퓨터를 미디어 라이브로 등록을 해놨어요. 들어가겠습니다. 그럼 지금 화면에 보이는 목록은 저의 집에 있는 컴퓨터에 저장되어 있는 엠피쓰리 목록이거든요. 지금 베가폰에 있는 게 아니라 제 컴퓨터에 저장되어 있는 엠피쓰리를 보고 계십니다. 저는 일단 제 컴퓨터에 어, 제가 좋아하는 음악을 저장해놨는데 음, 한번 선택적으로 한번 들어볼게요. 선택 재생을 누르신 후에 어, 저는 울랄라 세션의 미인 요즘 좋더라고요. 미인과 뭐 몇 가지 있고 락, 그리고 팝송 한번 들어볼까요? 네, 세 가지를 선택해서 재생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 음악 들려드릴게요. 네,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저의 집에 있는 컴퓨터에 저장되어 있는 콘텐츠들이에요. 이걸 바로 베가폰과 연결해서 같이 콘텐츠를 공유할 수 있다는 점. 어떠신가요, 여러분들? 네, 이쯤 하면 박수가 한번 나와줘야 되는데. 네, 감사합니다. 정말 획기적인 기능이 아니지 않을 수가 없는데요. 제가 다음은요, 사무실에 있는 피씨의 동영상을 제 폰으로 한번 재생을 시켜볼게요. 일단 앞으로 다시 초기화면으로 가겠습니다. 동영상 카테고리로 넘어가서요. 제가 회사 피씨는 오피스 피씨로 설정을 했어요. 네, 지금 이 목록은 회사 컴퓨터에 저장되어 있는 동영상인데요. 어, 이번에 제가 여러분들께 아주 좋은 영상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오키나와에 있는 수족관, 아름다운 수족관 영상인데요. 플레이하겠습니다. 네, 영상이 나오고 있습니다. 네, 영상이 상당히 화질이 좋죠? 풀 에이치디 화면을 보시고 있고요. 다운로드 별도로 하실 필요 없이 스트림만으로도 이렇게 부드럽게 빠르게 영상을 감상하실 수 있습니다. 네, 영상이 굉장히 아름답죠? 네, 제가 이번에는 여기서 멈추는 게 아니라 이 영상을 앞에 있는 티비로 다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단에 오른쪽 버튼을 누른 뒤에 네, 잠시 후에 저 티비로 영상을 감상하실 수 있습니다. 네, 네, 보시는 것처럼 정말 고화질의 영상을 끊김없이 바로 다운로드도 필요 없이 보실 수 있다는 게 미디어 라이브만의 장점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미디어 라이브는 피씨에서도 폰의 컨텐츠를 즐길 수 있는 양방향 서비스인데요.
A long, long time ago,
네.
there were two people who looked very much like yourself.
이번에는 제가 <laughs> 네, 아유, 잘못 눌렀네요. 네. 네, 이번엔 제가 이 베가 엘티이, 엘티이 폰에 있는 사진을 한번 피씨로 보여드리겠습니다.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네, 베가폰으로 가서요. 네, 이 사진은 나는 가수다 콘서트 현장을 제가 이 사진기로 찍은 거거든요. 아니, 핸드폰으로 찍은 거거든요. 사진기가 아니라. 굉장히 화질이 좋은 걸 확인할 수 있죠. 정말 카메라로 찍은 것 같은 화질을 볼 수 있는데 제가 듣기로는 팔백만 화소의 선명한 화질을 구사하고 있다고 합니다. 네, 이렇게 미디어 라이브는요, 피씨에서 폰으로, 폰에서 피씨로, 또 피씨와 피씨끼리 뭐 제가 원하는 컨텐츠를 언제 어디서나 자유롭게 이동하면서 볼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이제는 정말 제가 가지고 있는 수백 기가의 큰 용량들의 파일을 뭐 유에스비에 따로 저장해서 갖고 다니시거나 또 따로 복사해서 또 이동을 하는 그런 번거로움은 없앨 수 있는데요. 최대 다섯 개의 디바이스를 동시에 연결할 수 있는 미디어 라이브 서비스는 앞으로 여러분들께 언제 어디서나 다양한 서비스를 제공하리라 제가 믿습니다. 앞으로 미디어 라이브 서비스를 이용하시면 정말 보다 생활이 더 편리해지실 것 같습니다. 저는 이렇게 체험을 해봤는데 여러분들도 한번 그 미디어 라이브의 매력에 좀 푹 빠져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제 시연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네, 은지 씨 친절한 설명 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